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영상은 목요일날 일괄 업데이트가 됩니다. 자, 오늘은 고급에서 희귀카드 확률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이제 하다 보니까 아, 이제 사 주차까지 오게 되었네요. 자, 삼 주차에는 제가 실수가 있었습니다. 아, 변신카드 합성을 다섯 번을 해야 되는데, 어, 이제 횟수를 잊어버려서 총 육 회를 했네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아, 변신카드 사 회 합성을 하고, 아, 마법인형 카드 오 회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주차에는 변신이 성공을 이 회를 했죠. 자, 이 주차에는 변신카드 성공을 못합니다. 자, 삼 주차에는 변신카드 이 회를 성공을 했네요. 자, 이 주차는 아, 인형카드 합성 일 회 성공, 이 주차는 아, 이제 성공 못했죠. 자, 삼 주차에는 어, 한 번이 성공을 했습니다. 아직 횟수가 적긴 하지만 어, 인형이, 어, 변신보다 희귀카드 얻을 확률이, 어, 이제 조금 낮다라는 걸 알 수가 있네요. 자, 확률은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되는군요. 자, 인형이 십 퍼센트, 변신은, 어, 이십 퍼센트 정도인 것 같습니다. 자, 컬렉션을 보면 변신카드가, 어, 이제 많은 것을 보면 어느 정도 좀 납득이 되는, 어, 이제 확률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오늘은 과연 어떻게 될지, 어, 이 주차처럼 모두 꽝일지 아니면 희귀카드를 기존 확률만큼 얻을지 기대가 됩니다. 자, 서론이 길었네요. 자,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만드는, 어, 카드 합성 도전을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자, 변신카드와 마법인형 카드이죠. 저에게 번개의 기운을 주셔서, 어, 희귀카드를 얻게 하소서. 자, 한번 합성을 해볼까요? 자, 자, 첫 번째 합성. 자, 번개. 자, 번개가 치지가 않는군요. 자, 첫 번째는, 아, 실패를 했습니다. 자, 바로 다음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 번개. 자, 하나밖에 없죠. 또 실패를 했네요. 자, 다음 또, 어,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 번개. 야, 오늘은 안 되는 날이군요. 자, 자, 합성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자, 합성 성공. 야, 이렇게 많은데요? 와, 여기서 하나의 이 희귀 카드가 나오는 건가요? 아, 진짜 심하네요. 예, 그래서 네 번 다 실패를 했습니다. 자, 마법 인형 카드 합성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합성. 자, 번개. 아, 그렇죠. 한 번이 쳤군요. 자, 드레이크가 나왔습니다. 자, 두 번째 합성을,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성, 번개.
자, 나오지 않았죠? 자, 다음은, 어, 이제 세 번째입니다. 자, 번개. 아, 예, 나오지가 않네요. 자, 네 번째를 한번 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개. 아, 예, 안 나오네요. 네. 자, 마지막입니다. 아, 자, 합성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번개. 야, 나오지가 않는군요. 자, 요렇게 해서, 어, 인형 하나만, 어, 성공을 했습니다. 아, 이제 다음에도 또 열심히 모아서, 어, 이제 또 재미있는, 어, 카드 합성으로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촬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